자, 태자 계정이죠. 우리 태자가 일단 그래도 기본은 갖췄네요. 그죠? 클로버 가득 차 있고요. 다이아 백 개 구십만 원. 그리고 일단 이것도 안 썼죠? 좋아, 좋아, 좋아. 음. 큐브를 일단 보자면 안 돌아가고 있네요. 이거라도 돌려, 이 새끼야. 네가 지금 큐브가 쉴 때가 아니야. 지금 루시 끼고 있으면서. 일단 이거 하고요. 자, 보자면은 카드가 다크카인 있고요. 데커도 있고요. 칼리도 있고. 야, 너 잘 키웠다. 이거 무과금 아니었나? 이게 나름 잘 키웠죠. 하루나도 있고 다크 레이나도 있고요. 잘 키웠는데요. 그죠? 무과금 맞잖아. 무과금 치고는 잘 키웠죠. 봐봐. 가끔 보면요, 무과금이라고 내놓는 계정이 있어요. 저한테 이제 보여준 계정. 정말 기본도 안 된 계정. 제가 그 계정들에게는 권유, 이렇게 조심스럽게 진로를 얘기해드려요. 구주를 구해보시는 거 어떤지. 이렇게. 정말로 진짜 카드도 요만큼 저, 요거, 요만큼 저격했다가, 행탬 요만큼 저격했다가, 주사위 한 개 했다가, 뭐, 게임을 뭐 많이 하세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 게임은 재미없어요. 자꾸 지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아무것도 현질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그런 뭔가 불안감 같은 그런 마인드는 나한테 혼이 나죠. 나 아주 좋습니다. 잘 키웠어요. 내 보석이 없는 거 보니까 돈이 없어서 팔았나? 아니면은 저게 안 돌아가고 있나? 일단 가장 일단은 행템 보고 행템에 맞게 푸페도 있고요. 사일도 있고요. 하이바도 있고요. 건장이 지금 이거라서 그렇지. 그지? 어? 봐봐요. 푸페 십사 퍼센트 뺐고요. 홀짝 음, 더블을 못 붙였네. 지금 더블을 못 붙인 상태죠. 칠십 퍼센트. 하루나가 제일 가지고 놀기 쉬울 것 같은데. 리그 뛰기엔 하루나가 제일 그지 않나요? 일단 리그는 요렇게, 그쵸. 하루나만 쓸 것 같아. 요게 제일 리그 뛰기엔 그나마 가지고 놀기 제일 편해. 그죠? 왜냐면 행템상, 왜냐면 더블이 안 붙어있거든. 여기 더블이 붙어있으면 뭐 다크카인 써도 무난하겠지만 다크카인을 쓰자면 행템이 또 모질라죠. 그죠? 굳이 또 저격을 해보자면 카드는 지금 하루나가 딱이죠. 클로이도 됐고, 일단 행템을 조금 더 보강을 하면 얘가 더블이 붙고 얘를 풀강을 가가지고, 왜냐면 얘가 마법정원에서 진짜 괜찮아요. 거지덱도 상담되나? 거지덱이 뭐야? 이, 이게 진짜로, 진짜로 이게 마법정원 괜찮고요. 요새맵에서도 닭공하시는 거 아니면은 닭공하기에도 괜찮아. 진짜로. 신손에서는 고스펙 분들은 많이 안 쓰는데 나는 여기에 무인도 여기에 붙어 있어가지고 요걸 좀 자주 사용해요. 이거 S뿔 찍고, 일단 S뿔이 너무 모자르죠. 굳이 얘는 S뿔 안 만들어도 될 것 같고요. 음. 만약에 칼리를 쓰고 싶다 그러면 여동이나 여동이나 합의서? 요렇게 뽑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비트초에 더블 붙여야 되니까. 아, 이거 더블이 시급하다. 이번, 아, 저번, 저저번에 영빛 이벤트 있잖아요. 그때 더, 더블 진짜 잘 나왔는데? 그때 왜 비꿍아 왜 버렸어? 비꿍아 괜찮아. 특히, 팀전에서도 괜찮고, 이제 낄템 없을 때 그냥 차라리 배지 이런 거보다 그거 끼는 게 훨씬 나아요. 그러니까 내, 나는. 확실하진 않아요. 나는. 나는 그게 더 낫더라고요. 나름 잘 붙였는데 신보조 조금만 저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굳이 얘네들을 무리해서 바꾸기보다는 다른 행템들 여기 뭐 풋배도 하나 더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바꿔나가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다크카인을 굳이 쓰겠다면은 하루나 써 그냥 다크카인. 요새에서만 좀. 그러면 이렇게 하면 하나는 못 껴요? 하나는 끼는 게 없을 텐데. 하나는 못 낍니까? 면봉 있으면 좋은데. 이 면봉 있으면 면봉 끼면 되는데. 입이 쩍 벌어지는 무과금 계정 보여드리고 있다. 입이 쩍 벌어지는 무과금 계정 저희 방에 한 분 계시죠? 초보님이라고. 그 명봉을 왜 버렸어? 명봉을 왜 버렸어? 명봉은 버리면 안 되죠. 명봉 필요한데. 명봉은 십 점짜리에서 잘 나오니까 나중에 저격하면은 심심치 않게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뭐 버렸다고 해서 너무 상심 마세요. 하루나가 근데 쓰다 보면 계속 쓰다 보면 질려. 엄청 질려. 엄청 질리지만 하루나만큼 괜찮은 캐릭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꾸준히 갖고 놀기에. 무리하지 않고 갖고 놀기에. 그리고 보면은 그리고 C는 왜 이렇게 해놨어? 돈 버리는 짓이야 저거. 자, 주... 주사위 한번 볼게요. 기본 주사위 하나. 주사위 두 개니? 아가야, 너 주사위 먼저 사라. 지금 주사위가 하나, 하나인 거죠? 아, 급해서 하나 팔았어요. 싼 주사위 있죠? 싼 주사위를 한 두세 개 정도는 갖고 있는 게 좋아요. 왜냐면 봉인석이 지금 삼백오십 개죠? 봉인석으로 가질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음, 봉인석이라도 이제 무과금들은 봉인석, 무과금 아니신 분들도 그래. 봉인석 이렇게 차곡차곡, 정말 내가 돈을 엄청 쓸 거야. 나는 돈이 막 남아 돌아. 어, 봉인석 그따위 거 없어도 돼. 어, 막 여기서 막 긁어가지고 막 파면 막 돈 나와. 그럼 봉인석 안 모아도 되죠. 아, 아, 내 콜라. 그럼 상관없는데 봉인석 모으면 좋죠. 그러기 위해서는 계속적으로 이 아이를 돌려줘야 되는데 지금 안 돌아가고 있을 거야. 주사위가 없기 때문에. 그죠? 이렇게 놀고 있는 시간이 있으면 안 돼. 쟁탈하기 또한 안 하고 있겠죠. 근데 쟁탈하기는 솔직히 안 하는 게 나아. 왜냐면은 골드만 더 깨져. 얘도 안, 하- 얘, 얘 왜 안 하고 있어? 근데 하나로 하기엔 좀 모자르긴 하지만. 자, 그 다음으로는 리그를 몇 연승까지 했는지 한번 보러 갈게요. 야, 십오 연승! 이 자식! 야, 니가 비제이 해라. 니가 나보다 낫다, 야. 오 연승까지 했고요. 야, 근데 여기는 테마파크 할 거면요. 오늘 하루하루 가지고 놀기 괜찮죠? 테마파크는 지금 가지고 있는 템으로 하기에는 테마파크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잘 키웠네. 행템 조금만 카드는 욕심내지 말고 막 엄청 많은 유혹들이 있을 거야. 막 카드로 유혹을 하고 막 이럴 건데 행템이 부족하니까 카드는 사용하지 않고 클로버 냅두고, 그죠? 그러면 될 것 같아요.